세월은 본래 길건만 바쁜 사람은 그것을 좁다고 한다. 하늘과 땅은 본래 높건만 조급한 사람은 스스로 좁다고 한다. 바람과 꽃과 달은 본래 한가하구만 수고로운 사람은 그것을 쓸데없게 사용한다. 세월 본장.
해 세 달 월 근본 본 길 장.
세월은 본래 길건만 이망자 자촉.
말이을 이 바쁠 망 놈 자 스스로 자 재촉할 촉.
바쁜 사람은 스스로 그것을 재촉한다. 천지 본관.
하늘 천 땅 지 근본 본 너그러울 관.
하늘과 땅은 본래 높건만 이 비자 자애.
말이을 이 더러울 비 놈 자 스스로 자 좁을 애.
천한 사람은 스스로 좁다고 불평을 한다. 풍화설월 본한.
바람 풍 꽃 화 눈 설 달 월 근본 본 한가할 한.
바람과 꽃과 눈과 달은 본래 한가하구만 이 노양자 자용.
말이을 이 일할 로 물리칠 양 놈 자 스스로 자 쓸데없을 용.
수고롭게 일하는 사람은 거기에 쓸데없는 시간만 허비한다. 세월 본장. 세월은 본래 길건만 이망자 자촉. 바쁜 사람은 스스로 그것을 재촉하고, 천지 본관. 하늘과 땅은 본래 넓건만 이 비자 자애. 조급한 사람은 스스로 그것을 좁다고 한다. 풍화설월 본한. 바람과 꽃과 달과 눈은 본래 한가하고만 이 노양자 자용. 수고롭게 일하는 사람은 그 시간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시간만 낭비한다. 지금까지 채근담 후집 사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